제목이 왜 이러냐고? 예. 한번 큰 소리로 한번 같이 한번 해보실래요? 아니 후. 예, 한 번 더요. 아니 후. 예, 아, 나중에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만은 이 아니 후라는 말은 히브리어의 독음입니다. 히브리어 단어를 읽을 때 나는 발음 소리를 그대로 제가 따와서 제목으로 잡았습니다. 아니 후. 예. 아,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아니 후라는 말은 어, 사무엘, 사무엘 <laughs> 이사야 사십삼 장 십삼 절에 보시면 과연 태초로부터 나는 그이니, 나는 그이니, 나는 그이니 하는 말이 히브리어로 어, 아니 후, 아니 후. 조금 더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말씀드리면 나는 하나님이다 라고 할 때 아니 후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나는 하나님, 나는 너의 하나님 아니 후, 나는 하나님의 백성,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가 아니 후라는 단어입니다. 예, 아, 나중에 좀 더 연습하겠고요. 어, 하나님의 말씀 책인 성경을 읽어가시다 보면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을 훈련하고 양육하는 여러 가지 다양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 때로는 직접 찾아오셔서 말씀도 하시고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신 것처럼 어, 와서 직접 말씀도 하시고 또 선지자나 예언자들을 보내셔서 어, 말씀을 전달하게도 하시고 어떤 때는 홍수도 보내시고 또 어떤 때는 전쟁도 일으키시고 지진도 일으키시고 질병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백성들을 훈련해가는 이런 모습들을 성경 전체를 통해서 우리는 한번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그 모든 일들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백성, 내 마음에 합당한 백성을 만들겠다라는 의도를 가지신 거죠. 어, 현대 과학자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분야들이 참 많습니다. 많은데 현대 과학자들은 말세가 언제쯤 올 것인가 라는 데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지진이 어디에서 어떻게 언제 일어날 것인가. 그래서 지금 현대 과학자들이 가장 관심을 기울이고 있는 지진이 뉴질랜드 지진대로 해서 일본 동경으로 이어지는 한국, 중국을 이어가는 동지나해 지진대에서 일어나는 지진.
예, 곧 일어날 텐데 예, 그것을 굉장히 관심 있게 지켜보고 연구하고 어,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그 지진 이름이 동경 직하 지진, 예, 이런 가명이 붙어 있는데, 저는 그 가명을 보면서 아, 이거 지진 일어나면 동경이 직하 밑으로 폭 꺼지겠네? 예, 이런 생각도 해보고 있는데요. 아, 이게 아마 엄청난 큰 파장을 가지고 올 그런 지진 가운데 하나가 될 것이다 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고베 지진에서 약 한 육천 명이 죽었잖아요. 육천 명 정도. 또 어, 인도에 있는 지구라트라는 지진에서 약 한 이만 명 정도가 죽었고요. 어, 중국 쓰촨성에서 일어난 지진에서 뭐 약 한 팔천 명 어, 정도. 그리고 뭐 얼마 안 됐지만 아이티 지진 같은 경우에서는 약 한 이십일만 명이 생명을 잃어버리는 이런 큰 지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지진에 대해서 현대 과학자들이 굉장히 좀 예민하게 연구하고 있는 중이고요. 두 번째 연구하는 분야가 화산이에요. 화산. 화산이 폭발하게 되면 엄청난 파장을 갖고 올 텐데, 다음에 일어날 수 있는 가장, 가장 근접하고 피해가 큰 화산이 어디가 될까? 이걸 연구하면서 발표한 내용 중에 백두산 화산이에요. 그럼 백두산이 폭발을 하게 되면 천지에 갇혀있는 약 수십억 톤의 물이 순식간에 약 한 팔구백 도의 수증기로 바뀌면서 용암과 함께 위에서 들이덮치는, 그래서 밑에도 뜨겁고 위에도 뜨거운, 그래서 엄청난 피해를 가져올 수 있다. 근데 그 시기가 언제냐? 알 수는 없지만 가까워지고 있다. 그래서 그걸 굉장히 지금 관심 있게 연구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사실 연구는 하는데, 연구는 하는데, 연구만 하지 하나도 뭐가 할 게 없잖아요. 지진을 못 일어나게도 못하겠고, 화산을 터지지 않게 할 수도 없고, 대기온도 일 도도 올렸다 내렸다 못하는, 비의 양도 조절 못하는, 바람의 세기도 방향도 바꿀 수 없는 그런 인간인데, 연약한 인간인데, 연구는 열심히 하기는 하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어, 우주 만물을 다스리는 하나님 앞에서 너무 너무 교만하고 뻣뻣하게 살아가는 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더라라는 것입니다. 아, 우리만 그런 것이 아니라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도 사실은 그랬다라는 그랬다. 아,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해서 하나님은 정말 정의, 공의가 물결치듯 넘치는 깨끗하고 정직한 세상을 만들어 보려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보려고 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걸 부합하지 못했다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지지리도 말 안 듣고 그냥 우리가 잘 아는 청개구리 이야기처럼 동으로 가라 하면 서로 가고 서로 가라 하면 동으로 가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라야 할 백성입니다라고 고백은 했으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무지무지하게 반기를 들었던 그런 백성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이사야 첫 장을 딱 펴보시면 이사야 일 장 이 절 삼 절에서 하나님이 첫 한탄이 그 한탄이에요. 첫 한탄이. 어, 일 절에서는 이사야가 언제쯤 활동을 했다라는 역사적인 사실을 밝히지만 이 절과 삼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딱 첫 마디로 뭐라고 하시냐 하면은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여러분 이 말을 아버지 어머니 자리에서 한번 바꿔보세요. 한번 바꿔보세요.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내가 내 아들을 키워놨더니 아들이 나를 배반하였도다. 딸이 나를 배반하였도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한탄인가라는 것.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았는데 얼마나 말을 안 들었으면 그런 한탄을 했겠는가라는 것. 삼 절에서는 뭐라고 합니까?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 이스라엘 내 백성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한다. 하물며 짐승도 자기 잠자리를 아는데, 주인을 아는데 내 백성은 하나님을 모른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지막 마지막 훈련 과정을 하나 주시는데 그게 뭐냐 하면 바벨론 포로의 칠십 년이라는 포로 생활입니다. 그 포로 생활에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한번 갱신시키겠다. 갱신시키겠다. 그래서요, 예루살렘을 완전 초토화시키지 않습니까? 예, 유다도 전부 멸망하게 하는데 달랑 예루살렘만 남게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머지 백성들 다 바벨론이라는 곳으로 포로로 잡혀가게 만들잖아요. 해체, 완전히 해체시켜서 바벨론에서 다시 하나님의 백성들을 갱신하고 다듬어서, 다듬어서 다시 불러 올리는 거예요. 예, 다시 불러. 그래서 포로에서 돌아온 백성들, 일 차, 이 차, 삼 차 귀환을 통해서 고레스의 조서를 통해서 스룹바벨을 통해서 느헤미야를 통해서 바벨론 포로에서 있다가 다시 귀환한 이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는 그 내용이 오늘 이사야 사십삼 장의 말씀이에요. 지금 포로에서, 포로에서 이제 막 다 돌아오고, 그렇게 해서 힘들고 어렵고 지치고 이런 상황에 있는 백성들을 향해서 뭐라고 하시느냐 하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내가 너를 지었다. 내가 너를 만들었다. 내가 너를 다듬었다. 내가 너를 양육했다. 내가 너를 구속했다. 그리고 다시 너의 이름을 불렀다. 내가 너의 이름을 불렀으면 너는 누구 거냐? 내 것이다. 내 것이다.
너는 내 것이다. 그렇게. 이 말 속에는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이 말 속에는 내가 창조주 하나님이다. 너희 하나님이다. 그렇게 선포하는 거예요. 그 선포의 내용을 요약하면 십삼 절에 나는 그이니 하는 말이에요. 아니 후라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너를 지은 사람이다. 내가 너를 만든 하나님이다. 내가 창조주 하나님이다. 내가 너를 포로로 보냈고 다시 너를 불렀다. 불렀다. 그 하나님이 바로 나다. 아니 후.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후. 내가 바로 그 사람이다. 이 절에 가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 그러면 당신이 나를 불렀으면 내가 당신 거라면 무언가 증표를 주셔야 되지 않습니까? 무슨 증거로 내가 당신의 사람이라는 것을 확인하겠습니까? 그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제부터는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지라도 물이 너를 덮지 않게 하리라. 불 가운데 지날지라도 불이 너를 태우지 않게 하리라. 불 속으로 가더라도 불꽃이 너를 사르지 않게 하리라. 나는 하나님이다. 아니 후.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삼 절에 가시면 나는 창조주요 섭리자요 너를 값주고 구속한 구속자다. 내가 너를 사기 위해서 구스를 대가로 주고 스바를 대가로 주고 애굽 대가로 주었다. 그 큰 나라를 주고 내가 너를 샀다. 그런 말이에요. 그 값으로 내가 너를 내 것으로 만들었다. 너를 산 사람이 바로 나다. 아니 후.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 절에 가시면 그것뿐만이 아니다. 그것뿐만이 아니다. 너희가 내 눈에 얼마나 보배롭게 보이는지, 얼마나 존귀하게 보이는지, 얼마나 사랑스럽게 보이는지, 너의 생명을 위해서 내가 다른 사람을 내어주겠다. 여러분, 이 말씀 속에는요, 이런 내용이 숨어 있어요. 바벨론, 아수르 이런 나라들을 삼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갱신시키고 다시 다듬었지만 너희를 죽이는 것이 아니라 너희를 다듬도록 하기 위해서 사용했던 바벨론과 아수르를 너희 대신 죽이겠다. 그래서 여러분, 아수르와 바벨론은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시키고 난 뒤에 다 망하게 하시는 내용을 우리는 보게 돼요. 그래서 그렇게 너희를 사랑하고 보배롭게 여겼던 사람이 누구냐? 바로 나다. 하나님이다. 너희 하나님이다. 아니 후. 그리고 독생자를 보내주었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 장, 오 절에서 칠 절로 넘어가시면은요, 내가 이름을 부른 자, 여호와 하나님, 나를 지으신 분, 그분이 이름을 부른 모든 사람들, 그래서 내 영광을 위해 창조한 너희 모두를 원근각지에서 다시 불러 모을 것이다. 오게 할 것이다. 오게. 오고 싶지 않아도 오도록 만들 것이다. 왜? 너는 내 것이기 때문에. 아니 후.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중요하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지으심을 받은 자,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자, 애굽과 구스와 스바를 주고 나를 사주신 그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이 된 것이 기쁘십니까? 즐겁지 않습니까? 아니, 내가 미쳐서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내가 오늘 왜 이 자리에 앉아 있어? 그런 생각 드십니까? 여러분, 사랑의 교회의 성도가 된 게 기쁘지 않으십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라는 사실에 자부심을 좀 가지셔야 돼요. 예, 자부심을. 내가 이런 사람이야. 여러분, 우리 이민자 생활 속에서는 참 많이 보지 않습니까? 당신 한국에서 뭐 하다 왔어? 아, 저 대구시청에서 똥 푸다 왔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한국에서 뭐 하다 왔어요? 아, 제가요, 왕년에요. 정말 잘 나갔습니다. 정말 잘 나갔어요. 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얼마나 자부심을 가지는지 몰라요. 설상가상으로 거리에 청소를 하고 왔더라도 한국에서 내가 얼마나 잘 나간 사람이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지명을 받고 너는 내 것이라 인침을 받았다는 사실, 이거 하나만으로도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게 기뻐야 돼요. 즐거워야 돼요. 신나야 돼요. 야, 온 우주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를 지명하여 불러 너는 내 것이라 그렇게 말씀해 주셨대. 나의 주인은 하나님이래. 여러분, 이런 자부심 정도는 있어야 돼요. 십 절에서 십이 절 가기 전에 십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증인으로 세웠다. 증인으로 세웠다. 근데 그 앞에 뒤로 연결되는 신 이야기가 뭐냐 하면은요, 나 외에 지음을 받은 신이 없느니라, 이런 말 기록을 해요. 나 외에 지음을 받은 신이 없느니라. 십 절 후반부에 보면요, 어, 내가 그인 줄 깨닫게 하려 함이라. 나의 전에 지음을 받은 신이 없느니라. 나의 후에도 없으리라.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유일하신 하나님 한 분밖에는 없으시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지으심을 받았다라는 얘기는 사람의 손으로 만든 신밖에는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너희 손으로 만든 하나님이 아니라 너희가 지은 신은 있을 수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지으신 신은 하나님 밖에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신이 있다면 어떤 신입니까? 저와 여러분이 오몰조몰 만들어서 내놓은 신이다라는 거예요. 금송아지를 만들었거나 아니면 백년 묵은 나무를 섬기거나 아니면 이상하게 생긴 돌에다가 빌거나 다 너희 손으로 만든 것이지 그 외에는 하나님 밖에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그 사람들, 자기 손으로 신을 만들어서 그 신에게 절하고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을 불러와서 그들에게 그들이 믿는 신을 옳다고 증명하라고 해보아라. 그러면 그 사람들이 증명할 때 믿을 사람이 누가 있겠느냐. 여러분, 여러분이 집에서 섬기는 금송아지가 있다고 가정해 보세요. 그 금송아지를 들고 나와서 오늘 이 자리에 서서 여러분, 이 금송아지는 내가 섬기는 신입니다. 이 금송아지는 오늘 나를 태어나게 하셨고 오늘 나를 만들어 주셨고 영원토록 나를 지켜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설명하면 여러분들 가운데 누가 믿겠느냐고요. 누가 믿을 거냐고요. 누가 옳다고 하겠냐고요. 예. 오늘 이 말씀은 그런 말씀이라. 내가 너희를 포로되게 했지만 그 포로된 자리에서 다시 헤쳐 모아서 새로운 하나님의 교회를 다듬어 가기 위해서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그러므로 이제부터는 불 가운데로 지날지라도 물 가운데로 지날지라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제가 제목을 이렇게 잡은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과연 태초로부터 나는 그이니, 태초로부터 창조주 하나님이시니 누가 막을 것이냐? 내가 행할 때 누가 막을 것이냐? 아무도 없다. 나는 그이니. 아니 후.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고백해야 될 내용입니다. 무슨 내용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라고 말씀하실 때에 하나님 그렇습니다. 그 하나님이 지어주신 그놈이 바로 접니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맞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부른 그 사람이 바로 납니다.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지라도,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지라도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할 것이고 불이 너를 사르지도 못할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말라. 맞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불이 나를 태우지 못하게 하실 것이고, 하나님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지라도 물이 나를 덮치지, 덮치지 못하게 하실, 그렇게 만들어주신 그 사람이 바로 납니다. 이 고백이 아니 후라는 고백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향해서 나는 너의 하나님이다. 아니 후, 예, 하나님 맞습니다. 당신은 나의 하나님입니다. 아니 후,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대답하는 고백이 이 고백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나는 너의 하나님이다. 아니 후라고 말씀하실 때에 저와 여러분은 예, 하나님, 하나님, 당신은 나의 하나님입니다. 아니 후라고 고백해야 되는 내용이 오늘 이사야 사십삼 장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한번 같이 해보십시다. 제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만들어 주셨습니다. 다듬으셨습니다. 그가 지명하여 내 이름을 불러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라고 제가 선포하면 여러분들은 예, 그렇습니다. 아멘. 이 의미에서 아니 후라고 한번 함께 교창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만들어 주셨습니다. 우리를 다듬어 주셨습니다. 지명하여 불러서 내 것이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니 후, 내가 바로 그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속하여 주셨습니다. 구스, 애굽, 스바를 대가로 지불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를 보내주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시고 나를 살려주셨습니다. 속량해 주셨습니다. 아니 후, 내가 바로 하나님이 살려주신 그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도자가 되셨고 보호자가 되셨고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물이 나를 침몰치 못할 것이고 불꽃이 나를 사르지 못하게 하실 것입니다. 아니 후, 하나님, 그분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증인입니다. 아니 후, 그렇게 고백하셔야 돼요. 제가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아니 후 다음에 히브리어로 좀 쳐넣으려고 컴퓨터 작업을 했는데 이게 자꾸 도망가더라고요. 이 안에 들어오지를 않아서 치다가 치다가 전문가를 불러서 부탁을 드렸는데 전문가도 자꾸 도망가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건 적지 말라는가 보다.
그렇게 해서 적지는 못했습니다만은 이 아니 후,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너는 내 거야. 너는 내 백성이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어. 내가 불렀기 때문에 너는 누구니? 아니 후, 예, 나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당신이 부르셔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는 물 가운데로 지나도 물이 나를 침몰치 못할 것입니다. 내가 바로 그 사람입니다. 모든 세상 사람들은 우상을 섬기고 있지만 그 사람들이 섬기는 우상을 아무리 설명해도 이해되지 않고 납득되지 않고 옳다고 박수칠 수는 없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알려주셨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누가 그것을 막으실 것입니까? 하나님은 영원한 나의 하나님. 아니 후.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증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이 지명하여 부르셔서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신 것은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의 백성 삼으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소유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셔서 이제 어디로 가시든지 무엇을 하시든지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 나는 너에게 하나님이 되신 그 하나님, 아니 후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 내가 그니라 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도 하나님 접니다. 내가 바로 그 사람입니다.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